서대리와 메일을 주고받으면 왠지 모르게 기분이 상하는 지혜씨. 평소 같이 식사할 때는 그러지 않는데 유독 메일에서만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최근 남자친구의 카톡을 읽고 기분이 나빠 답장도 안 한 영주씨. 만나면 누구보다 좋을 수 없는데 카톡만 하면 오해가 생겨 종종 부딪힙니다. 매번 의사소통에 문제를 겪었다면 자신의 글쓰기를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글을 잘 쓰는 것은 재능이기보다 부단한 노력으로 다져진 습관의 결과이기 때문이죠. 하버드 대학에서 글쓰기 과정을 이수하고 타임지와 퍼블리셔스 위클리 등에서 호평을 받은 글쓰기 기본 기술을 개발한 브랜던 로열은 어떤 종류의 글에도 통용되는 글쓰기 원칙이 있다고 말합니다. 가급적이면 긍정적이고 친근한 어조를 선택해 사용하면 불필요한 오해를 막을 수 있죠. 근무를 마치는 시간인 부정 표현보다는 근무하는 시간을 안내해 긍정 표현을 사용하고 담당자님, 저희 등의 인칭 대명사를 넣으면 글이 좀 더 친근하고 부드럽게 느껴집니다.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글을 쓰려면 개인적인 경험을 덧붙이면 좋습니다. 마음을 움직이고 싶을 때 활용해보세요. 개인적인 경험을 더하려고 할 때면 필연적으로 나라는 단어를 자주 쓰는데 조금은 유치하더라도 나를 사용하면 좀 더 개인적이고 구체적인 느낌을 줍니다. 메일, 기획안, 이력서를 쓸 때 가독성을 높이는 도구를 적절히 활용한다면 당신의 글이 훨씬 돋보일 것입니다. 이력서야말로 가독성을 높이는 도구들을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굵은 점과 볼드체, 이탤릭체, 폰트 크기를 활용해보세요. 방금 소개해드린 내용은 이메일, 기획안, 자기소개서 등 심지어 카톡 하나까지도 고민하는 각종 글쓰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을 위한 탄탄한 문장력의 일부입니다. 여태까지 습관처럼 쓰고 있던 지루한 표현들, 읽는 이를 배려하지 않던 문장들이 내가 전달하려던 의도를 망치고 더 나아가 관계에서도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세 가지 원칙을 포함해 총 20가지 기본 원칙과 연습 문제를 활용한다면 나만의 매력적인 글을 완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